안녕하세요. 오늘도 활짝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사실 병충해는 한 번에 완벽하게 해결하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평소에 잘 관찰해주면서 병충해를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식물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병충해 예방법에 대해서 지금 바로 해볼 수 있는 유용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통풍이 중요하거든요. 너무 실내에서만 식물을 키웠다면 이런 병충해가 보이는 즉시 밖으로 이동을 시켜주세요. 그게 좀 어렵다면 빛이나 바람을 좀 맞게 도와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도 스트레스 막 받으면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아프고 그러잖아요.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빛이나 바람을 맞게 해주면 그만큼 스트레스가 줄어들게 되고 우리 입장에서는 관리가 그만큼 쉬워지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강하지 않은 샤워기나 물뿌리개로 잎과 줄기 부분을 물로 닦아내 주시면 좋습니다. 너무 심한 부분은 당연히 가지치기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100%는 아니더라도 피해가 갈 수 있으니까 다른 식물들과의 거리를 좀 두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아무리 신경 써서 관리한다 해도 병충해로부터 완벽하게 도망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예방이 중요한 것이죠. 지금부터는 병충해를 예방할 수 있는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팁은 바로 이 분무기입니다. 우리 모두 집에 식초랑 주방세제는 다 있잖아요. 공짜로 너무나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물과 식초, 주방세제를 준비해 주시고요. 물에 식초와 세제를 넣고 2분 정도 잘 저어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 마법의 액체를 분무기에 잘 담아서 잎과 줄기에 골고루 뿌려주시면 되는 거죠. 시간은 오전이나 오후 언제든 뿌려주셔도 좋은데요. 다만 야외에서 햇빛이 강할 때는 뿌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주의하실 사항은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잎의 뒷부분에도 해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뒷면까지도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골고루 뿌려주시면 더욱 도움이 됩니다.
근데 식물한테 이런 세제를 뿌려줘도 되나요?
네, 의심이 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사용하는 주방세제는 보통 1종 세제거든요. 이런 1종 세제는 야채나 과일을 씻을 수 있는 그런 종류지만 중요한 건 역시 물로 잘 씻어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물로 씻어내 줄 거예요. 이렇게 분무기로 뿌려주고 나서 약 10분 뒤에 물뿌리개나 샤워기를 가지고 그 성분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병충해나 해충이 보인다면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만약 예방이 목적이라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식물을 살리는 정말 좋은 방법인데 이 정도는 해주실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오늘도 활짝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약속드린 대로 해충 관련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얼마 전 저희 채널 커뮤니티에 한 가지 설문을 진행했었죠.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역시나 뿌리파리가 가장 많았습니다. 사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도 그동안 여러 식물을 키우면서 이런 날아다니는 벌레들 때문에 고생을 좀 했었거든요. 안 보인다 싶었는데 외부적인 요인으로 다시 나타날 수도 있는 게 해충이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퇴치 방법 중에서 저희가 특히 효과를 봤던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 외 일부 간단한 방법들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전에 권연벌레에 대한 영상도 올렸었는데요. 딱히 사람한테 피해를 주는 건 아니지만 많아지면 그때부터는 문제가 됩니다. 여기서 핵심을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바로 과습입니다. 갑자기 과습은 왜? 하시겠지만 뿌리파리가 가장 좋아하는 게 습한 장소, 습한 흙 속이거든요. 식물의 뿌리는 식물이 성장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정말 무섭게도 뿌리파리 유충은 아직 습한 흙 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식물의 뿌리를 파괴시키죠. 그렇게 되면 식물은 자연스럽게 고사합니다. 이런 과하게 습한 상태의 화분은 뿌리파리를 부르게 되고 거기에 응한 해충들은 그곳에 알을 낳고 식물을 죽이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환기나 통풍 이런 걸 매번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식물이 하도 시들해서 꺼내봤더니 뿌리에서 작은 벌레가 보였다, 이런 말씀도 많이들 하시는데 그러고 나서 한 2주 뒤면 이제 뿌리파리가 막 날아다니기 시작합니다. 보통 처음엔 날파리라 생각하고 전기 파리채를 막 휘두르게 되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또 잘 안 잡힙니다. 작은 뿌리파리라 그렇기도 하고 식물에 해가 갈까봐 심하게 막 하지는 못하거든요. 그러다가 넘어가는 게 이제 뿌리는 살충제입니다. 많이 아시는 뭐 비오킬, 바로킬, 그리고 프로킬 이런 킬로 끝나는 상품이 많습니다. 효과는 좋은 편이에요. 해충은 말라 죽이지만 식물에게는 큰 피해가 없기 때문에 마음 놓고 편하게 뿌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요 정도에서 끝나면 딱 좋은데 아마 이 정도 상황이라면 여기서 끝내긴 좀 어렵습니다. 많게는 몇백 개 정도의 알을 낳기 때문에 며칠 뒤에 보면 또 날아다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 방법을 썼습니다. 무조건 농약만이 답일까요? 아시다시피 농약은 온라인으로 구매가 어렵고 직접 찾아가서 구매해야 할 만큼 상대적으로 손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살충제도 물론 과하면 절대 좋지 않지만 특히나 농약은 사람에게, 식물, 동물에게도 더더욱 좋은 건 아닌 거죠. 그래서 저희는 농약 말고 이것들을 함께 사용했습니다. 저희만의 방법이 있었어요. 일단 날아다니는 애들한테는 이 살충제를 뿌렸습니다. 말씀드렸지만 효과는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화분에 있는 알과 유충들이죠. 보통 권장되는 희석 비율은 1대 10 정도입니다. 저희는 이걸 조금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1대 5 정도로 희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뿌리는 것만 한 게 아니라 조금 강하게 물과 희석해서 흙에도 뿌려준 것이죠. 그리고 나서 좀 더 자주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줬습니다. 무엇보다 환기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거기에다가 실내 공기 순환을 위해서 서큘레이터도 함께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거의 하루 종일 틀어놨던 것 같아요. 이런 방법으로 한 달 정도 관리를 하니까 그 뒤로는 뿌리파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활짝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지난 저희만의 천연비료 영상을 많은 분들이 봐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 이 영상을 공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식물을 키우시는 많은 분들이 항상 걱정하는 내용이죠.
꽃이 안 피는 것 같아요. 식물 영양이 부족한 것 같아요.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개화 촉진뿐만 아니라 식물의 영양분, 살균, 살충 작용까지 일석삼조의 이것 함께 만나보시죠. 엄밀히 말하자면 인과 인산은 분명 다릅니다. 하지만 식물로 봤을 땐 비슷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두 요소가 부족하게 되면 눈에 보이는 문제가 유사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먼저 인이 부족하게 되면 잎에 반점이 생긴 것처럼 얼룩덜룩하게 변색이 되거나 식물의 성장이 느려지고 저하될 수 있어요. 또한 잎이 떨어지기도 하고 개화도 지연됩니다. 인산이 부족하게 되면 일단 뿌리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로 인해 당연히 잎에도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되고 잎의 성장이라든지 빛깔에도 악영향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잎이 떨어지고 변색이 되면서 성장이 저해되는 건 인이나 인산이 부족하게 되면 나타나는 문제인 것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만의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물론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아무래도 개화 관련 비료들이 해외 제품이 많다 보니까요. 이런 게 좀 꺼려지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어요. 이게 개화에 좋다고 해서 통째로 담가서 만들어 보기도 하고 껍질만 발효시켜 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말린 가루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바로 마늘 가루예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마늘의 주요 성분에는 칼슘과 인이 있고요. 그 외 다양한 비타민과 단백질, 구리까지 들어있습니다. 칼슘과 인이 많기 때문에 개화를 촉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일단 마늘이나 마늘 껍질을 직접 발효시킨 건 다 좋은데 안 좋은 냄새가 너무 심했습니다. 실외라면 모를까 저희 같은 실내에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또한 마늘에는 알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게 나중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으로 바뀌면서 항균과 살충 작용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물에 섞어서 뿌려주면 날파리뿐만 아니라 흰 가루병이나 진딧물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물 1리터 정도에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섞어주시면 냄새도 거의 없고요. 너무나 훌륭한 비료가 생기는 것이죠. 마늘 자체를 갈아서 사용해도 되겠지만 굳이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들인 노력에 비해서 효율성이 너무 낮거든요. 많이 비싼 것도 아니니까요. 집에서도 사용하시다가 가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인산은 흙에서의 이동성이 가장 느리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질소가 1년에 100cm 정도 움직인다고 보면 인산은 한 3cm 정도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물에 희석해서 잎에 직접 뿌려주거나 희석한 물 자체를 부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절대 그냥 마늘이나 마늘 가루를 흙에 올린다고 해서 그게 식물에 좋은 영향을 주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니까요. 이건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활짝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지난 뿌리파리 영상에 이어서 병충해 제2탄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흰가루병, 응애, 온실가루이 관련한 병충해를 말씀드릴 건데요. 특히 흰가루병에 대해 완전히 없앨 수 있는 그런 검증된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장 좋은 방법은 기름이거든요. 하지만 그냥 아무 기름이나 식물에 막 뿌린다고 해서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그 기름으로 인해서 식물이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떤 기름에 무엇을 첨가해야 하고 또 어떤 방법으로 해야만 100% 효과가 있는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내 식물들 병충해는 완벽하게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흰가루병을 없앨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원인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원인을 제거하면 되겠죠? 통풍 잘 시켜주고 햇빛도 잘 보여주고 너무 습하지 않게 습도 조절도 신경 써주면 상태는 분명히 좋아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했는데도 사라지지 않는 경우예요. 그럴 때는 이런 해충으로부터 식물 자체를 차단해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앞에서 제가 기름을 언급했었죠. 기름은 과거에 제가 식물에 붙어있는 해충들 못 움직이게 해서 죽이려고 가끔씩 사용하곤 했었습니다. 근데도 뭔가 좀 부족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채널 커뮤니티에도 올렸었지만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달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달걀 노른자에 지방이 많다는 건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지방이 곧 기름이니까요. 달걀 껍질 말고도 뭔가 있을 텐데 하면서 열심히 찾아도 보고 공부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바로 이 레시틴이라는 성분을 알아낸 것이죠. 레시틴에 있는 지방산 성분이 해충의 어떤 대사 과정을 방해하면서 직접적으로 해충을 죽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것도 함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혹시 난황유라고 들어보셨나요? 원래는 이게 달걀 노른자에서 얻어낸 기름을 말한다고 하는데 요즘은 그냥 기름이랑 노른자를 섞은 걸 말합니다. 반드시 물과 함께 섞어줘야 합니다. 그냥 기름이랑 달걀만 하면 식물에 좋지 않거든요. 물과 식용유, 계란 노른자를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물과 계란 노른자를 넣고 갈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식용유를 넣고 다시 5분 정도 섞어주세요. 이렇게만 해주면 완성입니다. 완성된 난황유를 물에 희석해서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물 양의 100분의 1만 넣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병충해 예방 차원이라면 2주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되고, 이미 병충해가 있다면 식용유를 조금만 더 추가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뿌려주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반드시 골고루 뿌려주셔야 한다는 점인데요. 이 기름이 잎에 전체적으로 모두 묻도록 빠짐없이 뿌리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해충이 질식하거나 생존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이에요. 기름인데 닦아줘야 하지 않냐고요? 제가 확인해 본 결과 10일 정도면 효과가 급격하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식물을 기름에 담그거나 한 건 아니니까요. 10일이 지난 후에 수건이나 샤워기로 씻어내주면 식물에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흰 가루병도 흰 가루병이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병충해, 해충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런 해충들까지도 싹 씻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그린메이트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저희 꽃읽남TV 구독자분들은 상대적으로 여성분들이 많습니다. 그러고 보면 제 주변에도 남성보다는 여성분들이 식물에 좀 더 관심을 갖는 것 같은데요. 제 친구들도 아직까지는 식물보다 술이나 담배 이런 걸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선 조금 안타깝긴 하죠. 우리나라의 흡연율은 해마다 감소하고 있습니다. 여성은 흡연율 자체가 적기 때문에 그런 게 없지만 특히나 남성은 과거에 비하면 흡연율이 많이 줄어들고 있죠. 갑자기 웬 담배 얘기를 하냐고요? 요즘엔 전자담배가 많지만 담배 하면 주로 궐련을 말합니다. 잘게 잘린 담뱃잎을 종이로 말아서 그걸 피우는 건데요. 결국 이 담배도 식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식물에게 부담도 적을 것이고 뭔가 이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어쨌든 그렇게까지 피우는 담배에는 안타깝게도 독성 성분이 많습니다. 벤조피렌, 우레탄, 아세톤 등 여러 가지 발암물질이 들어있고요. 특히나 오늘 말씀드릴 DDT나 니코틴 같은 성분도 많이 들어있죠. 이게 바로 오늘의 키포인트인 살충제 성분입니다. 담배에는 인공적인 화합물도 많지만 담배잎 자체에 있는 이런 니코틴이라든지 노르니코틴, 아나바신 등은 이미 살충력이 있다는 여러 결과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담배라는 식물 잎 자체에 벌레를 오지 못하게 하는 기피성이라고 하죠. 그런 게 이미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살충도 물론 중요하지만 당연히 내 식물에 해충이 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하다는 건 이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담배잎 분말을 다른 곡물들과 섞어 놨더니 기존에 생기던 벌레들이 생기지 않았다는 얘기는 저도 들어봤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담배 혹은 담배잎이 그만큼 효과가 좋다는 게 입증이 된 것이죠. 첫 번째 방법은 담배잎이 있을 경우, 담배 식물을 키울 경우 활용 가능한 방법인데요. 먼저 담배잎을 몇 개 따다가 잘게 빻거나 분쇄한 뒤에 따뜻한 물로 우려내주고 그걸 체에 거른 뒤 그 액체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것도 그냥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약 100배 정도 물에 희석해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담배잎에서 나온 활성 성분이 다른 식물에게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잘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방법은 담배를 직접 키우지 않더라도 우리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성인이라면 누구나 구할 수 있는 이 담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이렇게 담배 두 개비를 준비해 주시고요. 속을 빼내서 모아줍니다. 물은 300ml 정도 부어서 약 3-4시간 정도 기다려 주시고요. 이 액체를 체에 걸러준 뒤에 그리고 나서 물 약 1리터 정도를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살충제 엑기스가 완성됩니다. 사용하실 때는 물 500ml 정도에 티스푼으로 5숟갈 정도 넣어주고 잎에 골고루 분무해 주시면 좋고요. 해충이 보인다면 일주일에 1회 정도 사용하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이든 두 번째 방법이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약 한 달 정도는 보관이 가능한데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시간이 지날수록 살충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바로바로 사용해 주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그린메이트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최근에 날이 갑자기 더워지면서
벌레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식물 병충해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요.
이런 분들이 많으셔서 여기에 정말 효과 좋은 이것과 그걸 식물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식물에게 병충해라는 건 사람으로 치면 감기 같은 거라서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저도 그렇지만 주변에서도 많이 효과 본 진짜 꿀팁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고하시면 다가오는 여름 조금 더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식물의 발근을 위해서는 인이나 칼슘, 마그네슘 등이 필요한데요. 이것에도 당연히 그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 칼슘은 물론이고요. 단백질, 비타민 A, B, C, D, 철분, 아연, 엽산, 칼륨까지 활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물꽂이를 하신다면 물에 희석액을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분갈이 하실 때 그냥 가루를 섞어만 주셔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참, 그리고 어떤 분은 줄기의 절단면 있죠? 그 부분에 이 가루를 살짝 묻혀서 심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뿌리가 더 건강해졌다고 사진도 보내주셨습니다. 방금 분갈이 할 때 함께 넣어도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 가루가 또 영양 성분이 좋다 보니까 화분에 있는 흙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식물 뿌리가 양분을 잘 흡수하도록 도움을 주고 그로 인해서 식물이 잘 성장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걸 섞은 물을 토양에 뿌려줬더니 기존보다 2배가량 열매가 더 달렸고 게다가 그 열매의 질이 너무 좋았다는 그 지인분의 말씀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사실 메인은 이거죠. 이걸로 모기까지도 쫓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시기에 알아두시면 딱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로 항균작용과 방충 효과입니다. 즉, 이 가루는 곰팡이와 해충 이 두 가지 모두를 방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곰팡이가 있는 곳에 뿌려주면 곰팡이의 성장을 억제해주고 벌레가 자주 보이는 곳에 뿌리면 이 또한 접근을 막아줍니다. 이제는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바로 시나몬입니다. 시나몬, 이 계피가 식물에 좋다는 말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이걸 가지고 천연비료로 활용하는 방법 찾아보시면 정말 그 방법이 무궁무진합니다. 오히려 너무 많아서 헷갈릴 지경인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는 제가 그냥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시나몬 가루 준비해 주시고요. 물과 거름종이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생각보다는 잘 안 녹기 때문에 3분에서 5분 정도 충분하게 저어주시는 게 좋은데요. 힘드시다면 어느 정도 섞어준 뒤에 이렇게 여과지를 대고 부어주시면 끝입니다. 희석액을 물과 별도로 화분에 부어주시거나 분무기에 넣고 뿌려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때는 대충 위쪽만 이렇게 뿌리지 마시고요. 잎 뒷면까지 뒤집어서 골고루 뿌려주셔야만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식물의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그리고 왜 좋은지에 대해 완벽하게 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꽃읽남님, 계피가루 뿌렸더니 3개월 뒤에 병충해가 싹 사라졌어요 라는 저희 구독자분의 이야기를 끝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식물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은 좋아요.